그다음에 고춧가루, 고추장, 진간장, 후추 넣고 <coughs> 여기다 이제 다진 마늘 넣어야 돼. 다진 마늘.
자, 지금 고사리 고기 조기조림 하는데요. 양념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
그냥 끓이면 돼요, 그렇게.
마늘 되나?
응.
<laughs> 그게 마늘 가는 거예요? 마늘 가는 거예요. 아, 마늘 갈고 있어요. <laughs> 그 애축이 살리는 것 같아. <laughs> 애축이.
잘 갈아주세요.
왜?
짜잔.
와, 이렇게 마늘이 잘 갈아졌어요. 아유. 자, 마늘을
물을 좀 섞어서 됐어요. 이제 이렇게 쓰면 돼요. 이렇게 됐습니다. 내가 들기름 한 방울 넣어.
들기름? 들기름.
이제 끝. 양념 끝.
맛있는 건 다 들어갔네. 아.
양념은 진간장, 고춧가루, 고추장, 고추, 마늘 다진 거, 들기름, 물엿 조금 들어갔고요. 이렇게 해서 물하고, 그다음에 이제 저기 뭐 미림이나 아니면 먹다 남은 소주 좀 있으면 넣고요. 그래서 넣는 겁니다. 여기다 부을 거예요. 부을 건데 좀 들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부어요.
자, 고사리 조기조림, 막 뜯은, 가을에 뜯은 조기조림.
네. 네, 그다음에 국물이 작으니까 이렇게 가생이다 살짝. 네, 그리고 양파에서 물 나오고 하면 되는데, 양념이 남아 더 넣어줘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들어가야 돼. 됐다. 이 정도 들어가면 돼요. 됐습니다.
자, 이제 그 조기조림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다가, 와, 이 가을에 그 고사리로 뜯어서요, 조기조림을 했는데요. 와, 이렇게 고기가, 조기가 이렇게 맛있게 보이죠? 와, 자, 이렇게 해서 밥하고 같이, 와, 완성품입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
네.